안녕하세요. 마이풀 외쿡어티비입니다. 해외여행 가실 때 필수인 환전, 여러분들은 환전 어떻게 준비하시나요? 십 년 전만 해도 저는 직접 은행에 가서 환전하고 국내에서 유통이 어려운 화폐는 이중 환전까지 했어야 했는데요. 요즘은 그때보다 환전 방법들도 다양해졌고 상당히 편리해졌습니다. 아무 때나 신청해놓고 원하는 시간대에 원하는 장소에서 돈을 환전할 수도 있고요. 더 편리한 방법도 있습니다. 트래블월렛, 트래블로그가 바로 여기에 해당하죠. 요즘 해외여행 필수 준비물이라고 할 만큼 인기가 많은데요. 하지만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직접 카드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트래블로그에 대해 중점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외화를 원하는 시점에 환전, 충전해서 쓰는 카드예요. 그리고 남은 금액은 다시 원화로 재환전도 가능합니다. 기존 계좌를 연결해 사용해서 은행에 직접 갈 필요가 없어요. 해외 이용할 때 붙는 각종 카드 수수료가 없어서 기존 카드의 단점을 보완한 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티엠으로 돈을 뽑으면 환전 수수료와 인출 수수료 등이 이중 부과되는데요. 이것도 역시 면제입니다. 트래블로그는 하나은행에서 만든 것이라 하나은행 계좌가 필요해요. 하나머니를 충전하고 외화로 환전하는 방식인데요. 그래서 환전하지 않으면 국내 사용도 가능합니다. 취급 통화는 트래블 월렛이 더 많고 환전 수수료 혜택은 트래블로그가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전부 환전 수수료 무료 이벤트 중이라서 좋네요. 다시 원화로 재환전할 때의 적용 환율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이십삼 년 십일월 이일자 환율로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둘 다 팔만 구천삼백이십육 원에 만엔을 환전할 수 있는데요. 이 만엔을 다시 환급받으면 금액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트래블 월렛에서 이백 원 정도를 더 받을 수 있네요. 트래블로그는 천 원가량의 소액부터 환전이 가능합니다. 보유 한도는 트래블로그가 좀 더 높네요. 카드 혜택들은 시기에 따라 계속 업데이트되니까 내용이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개인적으로 제가 트래블로그를 선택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였는데요. 이미 하나은행을 사용하고 있어서 편할 것 같았고, 두 번째는 트래블로그에는 목표 환율 설정 기능이 있어요. 원하는 환율 금액을 설정해 놓으면 자동으로 환전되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앱에서 계좌 연결 후 카드를 신청하고 저는 이 일 만에 실물 카드를 받았습니다. 예쁘긴 한데요. 음, 아직까지 디자인은 다양하지 않은 점이 아쉽네요. 환전하고자 하는 외화로 충전하면 사용 준비 완료입니다. 카드를 받았으니 해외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저는 일본 도쿄에서 직접 사용해 보았는데요. 마트, 편의점, 음식점, 쇼핑몰, 각종 상점에서 전부 문제없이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얼마나 결제됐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금을 뽑을 때 현지 에이티엠 수수료는 별도로 붙으니까 세븐일레븐에서 출금하시는 게 좋고요. 만엔을 뽑을 때 백 엔 정도 빠져나가네요. 해외에서 유용한 카드 트래블로그에 관한 내용 전해드렸는데요. 저는 하나은행을 사용 중이라 이 카드를 선택했지만 반드시 어느 카드가 더 좋다, 나쁘다 정답은 없습니다.
두 개를 모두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카드 혜택 내용들은 빠르게 변동하기 때문에 비교글 정리는 참고만 하시고 꼭 카드사의 최신 정보를 확인하셔서 여러분께 맞는 카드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카드 사용이 어려운 경우를 대비해서 어느 정도 현금은 꼭 준비해 가시고요. 더 유용한 꿀팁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마이풀 외국어티비는 더 유익한 다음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